회장님의 이름은 이진호입니다.
이진호 씨죠? 비와 당신 이젠 괜찮은데 이진 호씨인데.
돈 줘.
전설적인 그룹 서태지와 아이들 서태지, 양현석, 이준호 씨죠? 이진호 씨죠? 여기 이준호 씨인데? 진호야? 진호야?
뭐야 그게?
<laughs> 새로운 돈인 것 같습니다.
너 이진호지? 야 이놈들아! 야 이놈들아! 이진호다! 이진호다!
뭐야?
야 이놈들아! 이진호다!
예.
이진호 씨죠? 이진호 씨인데?
아니, 아이 저
이진호, 고맙습니다.
야, 니 이리 와라.
고맙습니다.
니 여기 와라 여기.
김두영 씨죠?
너 어디서 섞을래 자꾸?
회장님, 이 친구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돈이 한 1,000개는 넘는다고 합니다.
아 그래?
중국에서 온 자입니다. 자, 나오시오.
얼른 들어오라 그래.
에이, no touch.
Sorry, sorry. 이진호 씨, 진호 씨, 진호야. 이진호 씨?
오,
이진호 씨를 보신 분은 SBS로 연락을. 안녕하세요, 이선균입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선균입니다. 예, 여기 스파게티 시키신 분 이진호 씨? We are 이진호 씨? 아유 나요 나 영기 엄마 진호 진호야. 에, 아.
반갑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질럿입니다. 이진호 씨, 이진호 씨, 세즈 탱크. 이진호 씨 풍, 이진호 씨 풍. Money, money.
아, 예.
아이.
<clears throat> 끝이야? 깡따구가 좋으시네.
이진호 씨죠?
어?
맞으시죠, 이진호 씨? 진호야? 진호너?
어?
진호 임마? 마귀? 마귀 같은 놈?
이생 양아치 새끼네.
어? 내가 원조야?
내가 원조야?
내가 원조야?
진호다! 진호다! 내가 원조야?
진호야? 진호야? 내가 원조야?
진호야? 진호야? 내가 원조지?
진호너? 진호너? 나도 비슷해?
미친 새끼 아니야? 내가 비슷해?
내가 원조야?
내가 원조야?
나 2살 때 했어?
마음에 드십니까, 회장님?
마음에 들어.
하지만 더 강력한 친구가 남아 있습니다. 이 친구는 전 세계의 언어를 이진호 씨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
예. 자, 나오시오. 자, 먼저 한국어입니다.
이진호님?
너무 담백한데?
예. 일본입니다.
이진호상, 진호상, 에?
중국입니다. 자, 이번엔 이탈리아입니다.
이진호레 맘마미아 리진호레.
고학원이야 뭐야?
스페인입니다.
골골골골골골골골골골골 델리지노 que golazo de Real Madrid.
돈 좀 줘, 돈 좀 줘.
독일입니다.
아, 이거 한 번 더 볼래 이거.
스페인을 한 번 더 보길 원하십니다.
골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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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델리지노 que golazo de Real Madrid.
뭐야, 너도 하고 싶어?
돈 줘, 돈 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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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money, money.
독일입니다.
독일, 독일. 침 닦고. 잠깐 침 좀 닦고 해. 침 좀 닦고.
일본입니다.
이진호상.
독일입니다. 스페인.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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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리지호
아, 레알 마드리드 왜 안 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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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서 리지노 레알 마드리드.
오, 예. 회장님, 더욱 강력한 친구가 저쪽에서 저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나오시오!
Come on, come on.
Wow. Wow.
문 크리스탈 바와 진호의 이름으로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
불쌍하다. 불쌍하지 않아요?
이 코너에서 나 좀 빼달라고. 이제 그만하고 싶다고. 이 더러운 코너야 이게. 아, 더러워. 아, 짜증나 이거. 더러운 자식아. 아, 이거.
회장님, 마지막 친구를 좀 기다리시는 걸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오시오!
더 불쌍해.
진호야. 레진호.
진호야 진호야, 이 코너 다음 쿼터에 하냐 안 하냐. 미리 말해주면은 새 코너 짜게. 진호야 이 코너 하냐 안 하냐. 리진호도 잔뜩 웃겨야지. 리진호도 웃기자. 리진호도 웃기자. 진호 진호 띵띵땅. 진호 진호 띵띵땅. 진 진 호 진 진 호 진 진 호. 여러분,
갑자기?
어? 여러분, 난 많이 보고 싶었어요. 나도 여러분 진호야 코너에서 보기만을 기다렸어요. 저기 멀리 바다 건너에서 조금 더 먼 곳에서 해외 팬분들이 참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예.
이게
뭐라 프랑스, 프랑스, 거기 프랑스, 프랑스 bonjour. 일본, 일본. 아니 당신 말고 당신, 당신 코 만지는 당신, 당신 いらっしゃいませ. 도쿄에서 왔는데 도쿄 바나나 사왔어요. 스페인, 스페인을 준비했구나. 스페인, 저기 있다 스페인. 아니 당신 말고 그 옆에 그 사람 말고 요 바로 밑에 골 골 골 골 골 골!
뭐야?
잠깐만, 내가 지금 어디까지 했더라? 내가 무슨 말 했어요? 아 맞다, 아 맞다.
악을 지르네.
이 대본 짜다 말았지. 어떻게 끝내야 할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이 코너 망해라. 이 코너 안 없어지면 진짜 계속 똥 뿌릴 거야.
그래, 더 뿌려라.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아저씨 카메라 바로 밑에 있는 저 아저씨, 아저씨 나랑 헤어스타일 비슷해.
어.
헤어스타일 나랑 똑같이 따라 깎았어.
회장님, 어디 마음에 드십니까?
아, 너무 만족해.
자, 이제 들어가시죠.
아니야.
예?
아, 이 자를 데리고 그 영화 더빙 한번 해보지.
그럼 혹시 보고 싶은 영화가 있으신지요?
아, 나 그 말죽거리 잔혹사.
어? 저 어떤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할까요?
방금 저 황스미스가 권상우,
황스미스, 권상우, 오.
그리고 문세윤이
분식집 아줌마 떡볶이.
아, 그 장면을 원하십니까?
아, 그 장면이 좋아.
빨리 하고 가자, 재성아.
내 이름은 권상호. 이렇게 학교 폭력이 심하다니. 대한민국 학교 족구 안 하구나. 기분도 겨우지 같은데 떡볶이나 먹어야지.
목소리가 안 나옵니다.
떡볶이 아줌마 어디 갔지? 아줌마 어디 갔어요?
나 오늘 장사 안 해. 어?
아줌마.